잡다한 모든 것을 리뷰하는 뷰, 곡, 미아.
리, 잡, 미하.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실내나 각종 술자리에서 간단하게 할 수 있는 다이소 미니게임 4종을 준비해봤어요.
네, 저희가 게임으로는 4가지 게임 준비했는데 첫 번째 게임으로는 밸런스 게임, 두 번째로는 깜짝 포테이토, 세 번째로는 펭귄 얼음 깨기, 네 번째로는 이게 술자리 퀴즈왕이라는 퀴즈 게임을 준비했어요. 네, 저희가 준비한 게임 중에 술자리 퀴즈왕을 제외하고 나머지 3개 게임을 통해서는 3판 2선승을 통해서 흑미와 백미가 대결을 해서 진 사람은 이제 그 헛개즙을 마실 거예요.
네.
그래서 저는 엄청 열심히 해서 흑미가 헛개즙을 마실 수 있게 하겠습니다.
<laughs> 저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저희 첫 번째 게임부터 바로 해볼까요? 네, 저희가 처음으로 준비한 게임은 밸런스 게임이라는 미니게임이에요. 엄청 의자가 알록달록하네요.
진짜 딱 깔끔하게 의자만 들었어요.
네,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은
이걸 이제 나눠 가질까요?
네. 의자가 두 명이서 하다 보니까 의자 몇 개만 빼놓을까요?
네.
네, 그러면은 제가 처음에 이렇게 둘게요.
네.
어떻게든 쌓아도 된다고 합니다, 이거는.
네. 좀 신중하게.
그렇다고 처음부터 이상하게 쌓지 말고. <laughs> 아니, 처음부터 이상하게 쌓지 말라니까요?
네? 잘 쌓았는데요? 아, 아직 아니에요.
맞아. 아, 아직, 아직.
<laughs>
아, 아직. 바닥에 닿기 전까지는 모르는 거.
아이고, 꽤 많이 쌓았는데 다 가져가시네요.
아시죠?
저 먼저 할까요?
<laughs> 네.
이번에? 저는 몇 개 안 남았어요. 헛개즙 마실 준비하세요.
그러네요. 아, 3판 2선승이라고? 제가 이걸 져드려도 뭐.
네. 저는 벌써 지금
어? 아, <laughs> 아니, 어렵네.
아, 밸런스가 잘, 밸런스 감각이 잘 없으시네.
생각보다 엄청 어렵네요. 네.
어떻게 저 먼저 꺼낼까요?
아, 네, 맞아요.
네. 아, 저는 이미 끝났는데? 끝났다고 봐야죠.
이렇게 아,
넣었다 뺐다 하는 거는 좀, 이거 경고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왜 이렇게 잘해요?
아, 고인물 같은데, 이거?
밥만 먹고 이것만 했나?
<laughs> 제가 노하우를 터득했어요.
이렇게 원점으로 돌아왔네요. 네, 한번 봐드렸습니다.
터뜨리실 거예요.
네. 이번 첫 번째 판은 펭귄의 승리입니다.
네, 깔끔하게 졌습니다.
3판 2선승이니까 그래도 기회가 아직 있잖아요. 그쵸?
그쵸?
네, 분발하세요.
자, 그러면은 저희가 첫 번째 게임은 이렇게 밸런스 게임 해봤는데 좀 오늘 한 줄 평 하자면 어떠셨어요?
이게 생각보다 되게 쌓기가 어려운 것 같아요. 왜냐면은 플라스틱 모형인데 이게 의자마다 약간 모양이 약간씩 다르거든요. 이게 정교하게 만들어진 게 아니라서 그래서 더 스릴이 있는 것 같아요, 저는.
그쵸. 확실히 저는 약간 밸런스 게임 자체는 처음인데 그 비슷한 밸런스 게임으로 젠가라는 게임 다 아실 텐데 그것도 약간 이렇게 빼는 밸런스가 있잖아요.
네.
이거는 뭔가 가벼워서 젠가는 무거운 나무인데 이게 엄청 가볍고 그리고 약간 이 <laughs> 잘못 균형이 좀 안 맞는 것 같아요. 제가 좀 핑계인데
그냥 밸런스 감각이 안 좋으신 거 아닌가요?
아유, 운빨이에요, 운빨. 그래서 깔끔하게 그래도 졌습니다. 또 재밌게 한 것 같아요. 이 가격 같은 경우 2,000원에 샀는데 2,000원에 확실한 값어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면 저희 뭐 첫 번째 게임은 백미가 졌고 바로 두 번째 게임으로 가볼까요?
네. 네, 저희가 두 번째로 준비한 게임은 깜짝 포테이토라는 게임인데요. 겉보기에는 감자튀김처럼 생겼는데 제가 한번 이 감자튀김들을 빼서 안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감자튀김을 빼면은 안에 보시면은 감자튀김 하나만 이 본체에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감자튀김을 뽑으면 당첨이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이 게임도 저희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누가 먼저 뽑아볼까요?
전판에 백미 씨가 지셨으니까 백미 씨 먼저 하세요.
네. 아, 봐주시는 거예요?
<laughs>
세게 한번 뽑아볼게요.
네. 잠시만, 이거 아닌 것 같은데?
확 뽑아야 돼요? <laughs>
이거 좀 무서워요. 좀.
오, 이거 확 뽑으니까 느낌이 있네.
이거는 진짜 감자튀김 다 튀어나오는 거잖아요. 그쵸?
그쵸.
좀 끝에 있는데.
사실 알아요. 팍 튀는 게 알아서 무서워서 못 뽑겠어요.
네. 맞아요.
<laughs> 해봤거든요, 한번.
감자튀김 맞으면 어떡해요?
이제 지금 하나, 둘, 셋, 넷, 8개 남았는데. 오!
와, 방금 거 위험했는데.
저 무의식적으로 방금 이렇게 튀었어요.
네, 저희가 깜놀 포테이토라는 게임을 해봤는데 백미 씨는 어떠셨어요?
네. 이게 전체적으로 좀 싸구려 통아저씨 느낌이 났는데, 근데 오히려 싸구려여서 쫄린다고 해야 되나?
네.
그런 맛이 있는 것 같아요. 오히려 단점은 근데 하나 얘기하자면은 잡고 해야 된다는 거.
네.
그냥 하면은 이게 선에 연결돼 있어서 방금 저희는 좀 스릴이 있었는데 그냥 펑 튀는 맛이 없지 않을까.
그러네요. 네.
흥미 씨는 어떠셨어요?
그리고 이게 아무래도 선에 연결되어 있다 보니까 하다 보면은 솔직히 보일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은근 이게 보이지가 않아서 더 막 쫄리고, 그리고 그 스릴감을 비교해보자면은 통아저씨보다는 더 스릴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그 악어 이빨 누를 때 그 약간 무섭잖아요. 약간 그 무서운 정도? 네. 저는 근데 재밌었어요.
저도 엄청 재밌게 했고 이렇게 돼서 흥미랑 백미가 지금 1대1이 된 상황이에요.
네.
이제 마지막 게임으로 저희의 승패를 나누겠습니다. 그럼 세 번째 게임 바로 해볼까요?
네. 네.
네, 저희가 세 번째로 준비한 미니게임은 펭귄 얼음 깨기라는 미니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다른 게임에 비해 좀 가격대가 있는 편이네요.
그쵸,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방금 준비한 밸런스 게임은 2,000원, 깜짝 포테이토도 2,000원에 구매했는데 펭귄 게임은 5,000원에 구매했어요. 거금. 미니게임 중에서는 나름 거금을 쓴 게임이고 제일 기대가 되는 게임이에요.
그만큼 재미가 있겠죠?
그럼 이 게임도 바로 진행을 해볼까요?
네.
전체적으로 구성품은 판은 저희가 지금 얼음 큐브를 껴놓은 상태고요. 이렇게 얼음 큐브가 원래는 분리가 되어 있는데 지금 저희가 완성한 상태입니다. 그리고 망치 두 개, 각자 망치 하나씩 들 수 있는 망치랑 이게 순서를 정해야 되잖아요. 순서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룰렛이 되어 있고 이 룰렛을 이제 순서가 되면은 예를 들어서 이렇게 쳐가지고 이런 식으로 제가 지금 파란색이 걸렸는데 그러면은 제 차례는 파란색 대 블럭을 부수면 됩니다. 나머지는 근데 여기 펭귄 아까 펭귄이 지금 이렇게 생겼거든요.
네.
근데 이거 아까 뭔가 좀 그쵸?
사진빨이 심하네요, 펭귄이.
<laughs>
<laughs> 약간 새 같은 느낌인데, 펭귄보다는?
이미지에 있는 펭귄은 이렇게 생겼는데 사진 한번 보시면은 지금 성형수술을 하지 않았나.
<laughs> 고퀄리티를 기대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laughs> 자, 순서는 제가 아까 이겼으니까 흥미 씨가 먼저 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룰렛을 돌릴게요. 그럼 저 파란색 깨뜨릴게요.
네.
처음에는 끝에서부터. 잠시만, 이거.
아니, 너무 살살 친다.
아니, 펭귄이 너무 흔들리는데요?
아이, 누워도 돼요, 펭귄은.
처음부터? 오케이.
너무 살살 치니까.
<clears throat>
자, 제가 할게요. 저도 여기 블루, 파란색이 걸렸고요. 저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부셔야죠, 이렇게.
오. <laughs> 네.
저는 화이트, 흰색. 이쪽. 잠시만.
어? 어? 지금 여기 다 기울었어요.
오케이.
뒤로 쳐볼게요, 뒤로.
지금 여유 부리시는 거예요?
믿어봐요. 저도 하얀색. 옆에 같이 쓰면, 오!
<laughs> 잠시만.
1타 3피. 1타 3피.
<laughs> 잠시만.
파란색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이제는. <laughs> 아, 저 스탑이에요.
아무거나.
네.
해야 되지? 이거 해야 되나? 너무 허무한데요? 잠시만요.
저는 허무하지 않았어요. 저희가 세 번째 게임인 펭귄 얼음 깨기까지 해봤는데, 저는 이게 게임을 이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정말 재밌게 게임을 했어요. 약간 흥미진진하고 박진감 넘치는 그 깜짝 포테이토보다 더 재밌게 흥미진진하게 했어요. 흥미 씨는 어떻게 생각해요?
저도 이 얼음 깨트리는 재미가 있어서 졌지만 재밌었고요.
네.
근데 한 가지 단점이 있다면은 이게 저희가 조립된 상태에서 했잖아요. 근데 원래는 얼음을 한번 게임할 때마다 이렇게 조립을 해야 돼요. 그래서 약간 그 수고가 있다는 점? 그거 빼고는 재밌는 것 같아요.
그러면은 이제 게임은 다 끝났고 벌칙 시간이 왔어요. 여기 지금 헛개집이 왔는데 제가 뜯어드릴까요?
네. 네. 깔끔하게 원샷 하겠습니다. 흥미 벌칙 수행하겠습니다.
에이, 에이, 지금 범죄 이거.
아, 털어놔야 돼요? 알았어요. 네, 마지막까지 털어놓을게요.
인정. 깔끔하게 다 먹었어요. 네, 저희가 마지막으로 준비한 게임은 미니게임이랑은 좀 틀린 술자리 퀴즈왕이라는 퀴즈 게임을 준비했어요. 말 그대로 술자리에서 이제 사용할 수 있는 퀴즈 게임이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설명만 읽어드리려고 준비를 했고, 바로 열어볼게요.
카드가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네, 카드는 이제 보시면은 재미있는 예능 퀴즈가 50장. 그럼 50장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네.
보시면은 지금 게임들이 여러 가지 있어요. 절대 음감, 통밭 두텁떡이 뭔지 알아요?
굉장히 어려운데요?
<laughs> 네. 절대 음감, 설명 퀴즈, 연상 퀴즈, 객관식, 그 외에도 반복되고 주관식 퀴즈도 있어요.
되게 다양하네요.
약간 그 신설기 느낌도 나네요. 5초 안에 명품 브랜드를 입력하세요.
네네네. 어렵다.
근데 저희가 근데 방금 흥미 씨가 먹은 헛개집이 하나가 더 있대요.
네.
그래가지고 그 PD분들이 제가 이거 드리면은 PD님들이 랜덤으로 하나 뽑아서 3개 정도 뽑아서 저에게 문제를 내고 저희 중에 이제 못 맞춘 분이 한 번 더 먹으면 되지 않을까라는 의견이 나왔더라고요.
네.
악마야.
두 개를 먼저 맞춰야 되네요, 그러면?
그쵸. 3판, 이것도 3판 2선승으로.
네네. 알겠습니다.
뭐 자기들이 안 먹는다고 하죠 그냥. 그럼 바로 진행해볼까요?
네. 잘 좀 뽑아주세요.
그 박스로 해주세요. 첫 번째 게임이에요. 서로 마주보세요.
아, 이런 거 하지 마요. <laughs>
일단은 해봅시다. 뭔지 모르겠어요.
눈싸움인가?
맞아요. 서로 마주보고
눈싸움이에요.
오.
눈싸움을 시작하시면 돼요.
아, 이거는 근데 어떻게 알 수가 있죠?
저 렌즈 꼈는데? 한번 해볼까요?
전 눈이 작아가지고 안 좋아요.
네. 제가 이겼어요. 우.
두 번째 게임, 절대 음감 릴레이입니다. 다음 제시어 5글자를 한 글자씩 강조하여 빠르게 읽으세요. 통, 파, 두, 텁, 떡.
백미.
백미.
통팥 두떡떡, 통팥 두떡떡, 통팥 두떡떡. 아, 틀렸네요. 아, 다시 한번
땡.
<laughs> 흥미?
말씀해 주시겠어요?
다시 한 번만 더
아, 네.
네.
말씀드릴게요. 통, 파, 두, 텁, 떡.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두텁떡.
있는 거예요, 그거? <laughs> 그거 있는 떡 맞아요?
흥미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제 흥미 틀리면 제가 할게요.
네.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laughs> 땡.
너무 어려운데? 아,
다시
아, 이거 너무,
제 차례죠?
백미.
이거 어렵다.
네, 백미.
아, 이게 도움이 되나요?
네?
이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 해볼게요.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통팥 두텁떡.
근데 이거 너무 느리지 않나요? 이렇게 해도 되는 거예요?
아니, 본인 틀려놓고 뭘 느리게 하시던가?
이거 너무 느린 것 같아요. 네?
하시던가? 왜 안 했어요?
그럼 흥미 빠르게 가능해요?
네?
흥미 다 빠르게 가능해요?
이거보다 빠르게 하면은 저 인정해주나요?
아, 그럼 무승부 해드릴게요.
인정해드릴게요.
네. 떡떡, 통팥 두텁떡.
아무리 봐도 틀렸죠?
떡, 동팥, 두텁, 떡, 동팥, 두텁, 떡, 동팥, 두텁, 떡, 동팥, 두텁, 떡. 자, 마지막 게임.
마지막 게임이에요. 훈민정음. 다음 초성을 보고 초성에 맞는 단어를 만들어주세요.
훈민정음이 뭐예요? 아,
네.
기읍, 니은.
흥미! 가능!
고대,
가난!
그네.
2, 1, 땡!
잠시만요.
<laughs>
저 진짜 그네 생각했거든. 아, 이거 뭐지?
와!
가난? 가난 생각했는데 나와가지고 당황했어.
또 뭐가 있죠?
고네.
그놈 안 돼요? 이런 거?
아, 그럼 마지막 게임 술자리 퀴즈왕까지 저희가 해봤는데 제가 이겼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엄청 재밌게 했는데 흥미 씨는 어땠어요?
아, 저도 재밌었어요. 아, 이게 예능에 나올 법한 그런 게임들로 구성이 되는데 생각보다 다양하게 이렇게 구성이 돼 있어서 저는 재밌게 했어요.
네, 저도 정말 재밌게 했고 술이 있었다면 더 재밌었을 텐데 그게 좀 아쉽다는 거.
네.
마시는 소리가 여기까지 들려요. <laughs> 자, 이렇게 저희가 오늘 다이소 미니게임 4종을 해봤는데요. 흥미 씨 오늘 많이 지셨는데 소감이 어떠세요?
네. 아, 오늘 헛개즈 배 터지게 먹었고요. 또 엄청 건강해진 느낌이에요. 정말 좋아요.
<laughs> 전체적으로 게임들이 어떠셨어요?
<laughs> 네. 아, 저는 이 게임들이 저희가 다이소에서 구매를 했잖아요. 다 합쳐서 10,000원도 안 되는 가격으로 알고 있는데 이만한 가격으로 저희가 오늘 충분히 즐겼던 점이 저 마음에 들었어요. 백미 씨는요?
저는 정말 재밌게 했고, 그리고 이쪽 보면서 얘기하시면은 헛개 냄새 나거든요?
네. 아, 그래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laughs> 약간 좀 민폐. 그래서 저는 정말 게임이 재밌게 했고, 오늘 저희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은
네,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꾹,
미바.
미바.